일본 음식 문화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저렴하면서도 높은 품질을 유지하는 체인 레스토랑 운영 방식입니다. 캐주얼한 체인점에서도 엄격한 품질 관리, 놀라운 속도, 그리고 일관성이 유지됩니다. 해외 여행자들에게는 이러한 효율성과 신뢰성이 일본에서의 식사 경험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일본 전통 음식 문화 가운데 돈부리덮밥 문화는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장어덮밥 우나동, 덴푸라덮밥 텐동, 그리고 돈까스덮밥 가츠동. 이 중에서도 가츠동은 일본 서민 음식의 대표주자라 할 수 있습니다. 바삭하게 튀긴 돈가스를 달걀과 간장소스와 함께 졸여 밥 위에 얹는 단순한 요리지만 일본의 일상적인 식문화를 잘 보여줍니다. 이번에 제가 방문한 곳은 나고야 근교에 있는 가츠야 키타나고야점입니다. 8월 16일 토요일, 오봉 연휴 기간이었는데 이 시기에는 가족 단위로 찾는 레스토랑들이 붐빕니다. 그래서 저는 1인 손님이 많은 가츠야를 선택했습니다. 주차장은 여유가 있었지만 매장 안은 이미 절반 정도 차 있었고 그만큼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가츠동 우메 사이즈과 샐러드 총 803엔이었습니다. 저는 프로필 설파이드 알레르기가 있어서 양파와 파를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양파 없는 가츠동과 드레싱 없는 샐러드를 요청했습니다. 주문 전표에 직원이 직접 양파 없음, 드레싱 없음이라고 손으로 적었고 주방에서도 정확히 반영해 주었습니다. 이런 세심한 대응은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 손님이나 해외 여행자들에게 매우 신뢰를 주는 부분입니다. 시간을 살펴보면 주문은 10시 32분, 음식은 10시 40분에 도착했고 10시 50분에 계산을 마쳤습니다. 주문부터 서빙까지 단 8분, 전체 체류 시간은 18분이었습니다. 즉석에서 튀긴 돈가스를 이렇게 빠르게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은 일본 체인 레스토랑의 운영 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가츠야의 강점은 바로 미리 튀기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돈가스는 주문 즉시 튀겨지며 컨베이어 벨트형 튀김기를 사용해 일정한 품질을 유지합니다. 과하게 튀겨지지도 덜 튀겨지지도 않고 항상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합니다. 밥은 자동 밥 서빙기를 사용해 정확한 양과 푹신한 질감을 보장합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어느 지점에서든 같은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츠동 자체도 양파 없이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반숙 달걀과 짭짤달콤한 소스의 조화로 밥이 술술 들어가고 느끼하지 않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샐러드는 양배추를 기본으로 약간의 미역이 들어있어 신선하고 아삭했습니다. 편의점 샐러드보다 확실히 품질이 좋았고 덮밥의 진한 맛을 상쾌하게 잡아주었습니다. 물론 개선할 점도 있었습니다. 코로나 시기 설치되었던 아크릴 칸막이는 제거되어 공간이 훨씬 쾌적해졌지만 카운터 의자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어 불편했습니다. 또한 가츠동에 잘 어울리는 무료 제공 붉은 생강벤쇼가이 없었던 점은 아쉬웠습니다. 마츠야나 나카오 같은 다른 체인에서는 기본으로 제공되는데 여기서는 없었습니다. 또 하나 인상적이었던 것은 테이크아웃 수요였습니다. 많은 손님들이 돈가스를 포장해 갔는데 품질은 슈퍼마켓의 반찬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1인 가구나 집에서 튀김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유용한 선택지가 됩니다. 가츠야는 단순한 식당을 넘어 믿을 수 있는 포장 전문점의 역할도 하고 있었습니다.